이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하기 전에 순이가 좋아 죽을라 하는 모습입니다. <laughs>
어, 어, 그게 왜 빠졌어? 앞으로 가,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 어, 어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금도 못 나와.
Redstone도 아까 캤죠. 아빠, 아, 훈이 집, 집에 가서 정리를 좀 해야겠네요. 오, 금이네? 금이랑 철 다 있다. 오, 여기 금, 철, 금이랑 철 천지다. 여기 옆에도 철이 있어요.
이건 금이고,
저건 철이에요. 어, 금 또 있네. 어, redstone도 있네. 훈이 이건 옆에 용암에 있어서 조심히 먹어야겠네요. 어, 먹어야, 먹어요, 먹어요. 훈이 먹어요. 훈이 지금 여기 용암을 앞둔 상황이라서 조심해야 됩니다. 훈이 그거 캐면 용암이 바로 쏟아져? 안 나오네. 훈이! 훈이, 이제, 훈이 여기, 여기, 여기 찾아와야겠어요. 나중에 흑요석 캘 때.
흑요석 캘 때, 우리 양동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만들 수 있어.
네, 여기 찾아. 흑요석 생겼잖아요.
음,
시프트, 시프트, 시프트하고, 시프트하고 우클릭.
나도 말해.
우클릭 아니에요? 좌클릭인가? 좌클릭 해보세요.
어, 클릭했는데?
좌클릭 해보세요. 좌클릭. 우와.
여기서는 물이 안 떠지나?
아까 용암도 안 떠졌어요. 오류 아닌가요? 오류?
용암 떠지는데?
오! 깜짝아. 오, 철, 철 캐요, 빨리. 역시 폐광산이라 그런지 물이 많네. 아, 물이랑 용암이 많네요. 네? 그렇지 않아요?
어, 맞아.
훈이 철 캐세요. 여러분들, 그래서 네, 어디요?
우와, 여기 철 또 있다.
오!
우와! 철 엄청 많아.
우와! 이게 웬일? 오! 훈이 철 천지예요. 오, 훈이 버섯도 있다. 버섯도 캐가 돼요! 훈이 이제 저 바꿔주면 안 돼요? 와, 철 천지. 어쩜 이렇게 철 천지일 수가 있지? 야, 훈이, 훈이 저 주면 안 돼요?
자, 하세요.
훈이 버섯이 제일 중요합니다. 버섯은 캐기 힘든 거예요.
그래요? 버섯은 왜 중요하지?
훈이,
거기 용암 안 빠지게 조심해.
네. 왜, 뭔 소리지?
어, 어, 그게 왜 빠졌어?
와!
앞으로 가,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 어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그게 왜 빠졌어?
여기 또 철 있네.
응.
잠깐만요. 왜 이렇게 철 천지죠?
폐광산이니까. 조심해, 그게 빠진대.
어, 저기 금도 있네. 아니, 근데 철이 너무 많아요. 자, 컨트롤! 아, 못 먹었어요. 지금 철 몇 개죠? 철, 철, 어?
오십육 개.
이건 금이네요. 언니, 저는 여기 캐기만 하고, 네?
음.
올라가는 건 훈이가 해주세요.
네.
훈이, 금이 너무 많은 철곡갱이도 바닥이 나기 시작했네요. 네? 그렇지 않아요?
네. 박쥐다.
왜 박쥐가 왜 이런 데 있대? 안녕? 안녕? 에휴, 이건 왜 안 떠져? 아, 떠지면 좋은데. 박쥐가 근데 여기 왜 있지? 희한하네. 아니, 근데 물이 떠지면 좋은 점이 있어요.
뭐야?
용암을 막기, 있, 용암을 막을 수 있어요.
그렇지. 저거 제작대 가지고 갈까?
네, 가지고 당연히 가야죠. 근데 우리 자작나무 충분히 있지 않아요? 음.
두 개밖에 없어. 우리 동굴에 들어오기 전에 항상 나무를 충분히 갖고 와야 되는데 나무를 많이 안 가져왔다.
나무는 아예 안 갖고 왔던데요. 근데 아까 그 곡괭이 어디 갔지?
먹었어, 먹었어.
에이! 어!
어, 꺼버렸어?
응.
그러면 이거 그것도 안 되잖아.
응?
저장도 안 되잖아.